성령님, 오늘 저의 삶에 들어오셔서 제 마음을 정결하게 해주세요. 기도하기 전에 잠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묵상한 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성경 고린도전서 6장 19절에서 20절까지 말씀입니다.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이 말씀을 마음속 깊이 되새기며 잠시 멈추어 봅시다. 너희의 몸은 너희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여러분이 가치 없어서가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께서 측량할 수 없는 가치를 부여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늘과 땅을 지으신 하나님께서 여러분 안에 거처를 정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 속한 자라면 우리의 삶은 더 이상 우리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분의 것입니다. 우리의 몸, 생각, 시간, 욕망 모두가 이제는 거룩한 공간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호흡, 곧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기 때문입니다. 이 진리를 이해하게 될 때 우리의 말, 생각, 사람을 대하는 태도, 심지어 나 자신을 대하는 방식까지 모두 변화되기 시작합니다. 우리의 삶을 하나의 집으로 비유해 봅시다. 그 집에는 여러 개의 방이 있습니다. 어떤 방은 밝고 따뜻하며 초대하고 싶은 공간입니다. 기쁨과 좋은 추억들이 가득한 곳이지요. 하지만 어떤 방은 어둡고 어지럽거나 아예 문이 잠겨 있기도 합니다. 부끄럽고 두려운 기억들, 후회와 상처가 가득한 공간입니다. 어느 날 문을 두드립니다. 문을 열어보니 성령님이 서 계십니다. 그분은 억지로 들어오시지 않습니다. 당신의 초대를 기다리십니다. 그리고 당신이 그분을 환영하면 성령님은 손님이 아니라 주인으로 그 집에 들어오십니다. 그분은 완벽한 집을 요구하지 않으십니다. 이미 그 어지러운 모습, 깨진 창문, 먼지 낀 구석들을 다 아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분은 들어오셔서 움직이기 시작하십니다. 먼저 감정의 거실로 들어가십니다. 쓴 뿌리와 용서하지 못한 마음, 사람들을 밀어내기 위해 쌓은 벽들을 보십니다. 책망하지 않으시고 그 자리를 은혜와 평안으로 바꾸십니다.
빛이 다시 들어올 수 있도록 벽을 창문으로 바꾸십니다. 그리고 당신의 깊은 곳, 마음의 중심으로 들어가십니다. 오랫동안 묻어두었던 고통, 배신의 상처, 외면했던 기억들을 보십니다. 외면하지 않으시고 무릎을 꿇고 사랑으로 천천히 청소하시기 시작합니다. 원한을 꺼내고 용서를 놓습니다. 질투를 쓸어내고 만족으로 채웁니다. 그 방을 성령님의 임재와 평안, 기쁨, 사랑, 온유함으로 가득 채우십니다. 그리고 마치 벽난로에 불을 붙이듯 예수님을 향한 불타는 열정을 피우십니다. 매일 주님과 함께하는 시간 속에서 그 불은 점점 커져갑니다. 그분은 위층으로 올라가 당신의 생각의 방으로 들어가십니다. 그곳은 바쁘고 어지럽고 시끄럽습니다. 음란한 상상, 비판적인 판단, 멈추지 않는 불안, 교만, 열등감 등 어울리지 않는 생각들이 가득합니다. 하지만 그분은 정죄하지 않으시고 리노베이션을 시작하십니다. 거짓의 벽지를 벗겨내고 성경의 진리로 새롭게 칠하십니다. 거짓을 믿었던 곳에 진리를 써 넣으십니다. 불결하거나 유해한 생각이 다시 들어오려 할 때 그것을 알아차리고 거부할 수 있는 필터를 설치하십니다. 그분은 서두르지 않습니다. 하루하루 방 하나하나 천천히 변화시켜 나가십니다. 어떤 날은 대청소처럼 느껴지고 어떤 날은 은혜라는 새 페인트를 덧칠하는 날일 수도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성령님의 사역입니다. 그분은 주일 예배 때만 잠시 들르기를 원하시지 않습니다. 영혼의 현관에만 머무르길 원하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전부를 원하십니다. 모든 방, 모든 이야기, 모든 상처. 당신이 그분께 온전히 허락할 때 그분은 진정한 치유, 변화, 자유를 가져오십니다. 그래서 이 말씀이 중요한 것입니다. 당신의 몸이 성전이라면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이 그 안에 거하신다면 당신의 삶의 모든 부분이 더 이상은 아무렇게나 살아도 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얻기 위해서가 아니라 이미 그 사랑을 받았기에 이제는 내 안에 거하시는 그분을 존귀하게 모시고 싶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당신의 몸을 어떻게 돌보는지도 중요합니다. 외모 때문이 아니라 그 몸이 누구의 것인지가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무엇을 보고 듣고 말하고 선택하느냐, 어떤 경계를 설정하고 어떤 관계를 맺고 어떤 습관을 기르느냐 모두 중요합니다.
당신은 더 이상 당신 자신의 것이 아닙니다. 이 말이 처음엔 불편하게 들릴 수 있지만 그것은 당신을 억압하기 위한 말이 아니라 자유케 하기 위한 진리입니다. 왜냐하면 당신을 소유하신 분은 잔인한 분이 아니시기 때문입니다. 당신을 이용하고 버리는 분이 아닙니다. 부서진 것을 회복하시는 아버지, 당신이 살 수 있도록 죽으신 구세주, 매 순간 당신과 함께 걸으시는 친구, 당신을 내면에서 강하게 하시는 성령님이십니다. 당신은 더 이상 혼자가 아닙니다. 당신은 목적 없이 살아가는 존재가 아닙니다. 당신은 걸어다니는 성령님의 성전입니다. 그리고 그 안에 거하시는 분은 거룩하시고 능력 있으시며 영원히 선하신 분입니다. 그러니 그렇게 살아가십시오. 그렇게 걸으십시오. 그렇게 예배하십시오. 당신은 단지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만 지닌 것이 아닙니다. 그분의 임재 자체를 지닌 존재입니다. 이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에게 주실 수 있는 가장 크고 귀한 선물, 하나님의 영이 제 안에 거하시게 하신 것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저 멀리 계신 닿을 수 없는 거룩하신 분으로 남아 계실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가까이 계시기를 원하셨고 저와 개인적인 관계를 맺기를 원하셨으며 돌로 지은 성전이 아닌 저와 같은 사람의 마음을 거처로 삼기를 택하셨습니다. 그 신비로운 아름다움을 제가 온전히 다 이해할 수는 없지만 주님, 저는 깊이 감사드립니다. 성령님, 오늘 저는 당신께 제 삶의 모든 문을 열어드립니다. 모든 복도, 모든 서랍을 지나가 주시고 감춰졌던 모든 공간에 불을 켜주세요. 여기 당신을 환영합니다. 여기 당신을 간절히 원합니다. 분노가 숨겨져 쌓여있는 곳으로 오세요. 좌절이 쓴 뿌리로 굳어있는 곳으로 오세요. 두려움이 아무도 모르게 숨겨진 채 방치된 옷장으로 들어와 주세요. 자존심이 먼지처럼 쌓인 다락방으로 오세요. 오랫동안 수치심이 거처해온 어두운 지하실에도 오세요. 성령님, 저는 더 이상 가식으로 살고 싶지 않습니다. 두 마음으로 살고 싶지 않습니다. 당신을 기쁘시게 하려 하면서도 동시에 내려놓으라고 하신 것을 붙잡고 있는 삶을 그만두고 싶습니다. 저는 깨끗해지고 싶습니다.
자유롭고 싶습니다. 온전해지고 싶습니다. 그러니 주님, 제 안에 합당하지 않은 것들을 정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손대면 여전히 아픈 상처들을 치유해 주세요. 자신감이라는 껍질로 감추려 했던 불안한 내면의 목소리들에 말씀해 주세요. 너무 어렵고 버겁게 느껴져서 용서하지 못한 굳은 마음을 부드럽게 해주세요. 제가 붙잡고 있는 쓴 마음을 내려놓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과거의 고통을 내려놓고 그 자리에 당신의 평안을 받을 수 있도록 제 손을 열게 해주세요. 그 텅 빈 곳을 성령님의 깊고도 지속적인 임재로 가득 채워주세요. 기쁨과 사랑, 평안으로 채워주세요. 그리고 주님, 제 마음뿐 아니라 생각도 주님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어떤 날은 제 생각이 통제되지 않은 채로 흘러갑니다. 두려움, 불안, 낙심에 휩싸이고 나는 부족하다, 나는 망가졌다, 나는 절대 변할 수 없다는 거짓말이 속삭입니다. 하지만 저는 압니다. 그 목소리는 주님의 것이 아닙니다. 주님은 수치심을 말씀하지 않으시고 주님은 두려움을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주님은 진리를 말씀하십니다. 그러니 제 귀를 다시 주님의 음성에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생각의 회로를 다시 구성해 주세요. 주님의 진리가 제가 자신을 바라보는 렌즈가 되게 해주세요. 주님의 말씀은 제가 택함받은 존재, 사랑받는 자, 용서받은 자, 새롭게 된 자라고 말씀합니다. 그 말씀을 정말로 믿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주님처럼 생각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정결하고 친절하고 지혜롭고 믿음으로 가득한 생각으로. 저는 갈라디아서 5장 22절에서 23절까지를 기억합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주님, 이 열매들이 제 안에 맺히기를 원합니다. 성령 안에 깊이 뿌리 내려 매일 물 주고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제 말 속에, 갈등을 대하는 태도 속에, 관계 속에, 아무도 보지 않는 조용한 순간들 속에서도 그 열매들이 드러나게 해주세요. 사람들이 저를 보고 와라고 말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저를 통해 하나님을 볼 수 있도록. 저는 이 열매들을 제 힘으로 맺을 수 없습니다. 노력했지만 자꾸 실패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주님이 필요합니다. 성령님, 저를 도와주세요. 내면 깊은 곳에서부터 저를 강하게 하시고 당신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가르쳐 주세요. 저는 진실되게 살고 싶습니다. 진정성 있는 그리스도인이 되고 싶습니다. 매일의 평범한 삶 속에서 예수님을 비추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로마서 12장 1절과 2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주님, 이런 변화가 제 안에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단순한 행동 교정이 아니라 제 마음 자체가 변화되기를 원합니다. 제 욕망이 주님의 뜻과 일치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니 주님, 세상에서 제가 흡수한 모든 것들, 습관, 사고방식, 성공이나 가치의 기준, 주님을 반영하지 않는 것들을 내려놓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저는 문화에 의해 형성되고 싶지 않습니다. 그리스도에 의해 형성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말씀으로 저를 도전하시고 책망하시고 안일함을 흔들어 깨워주시고 제가 주님과 자신 그리고 타인에 대해 믿고 있던 거짓들을 드러내주세요. 그리고 제가 그것을 합리화하거나 무시하려 들 때 겸손히 주님께 순복할 수 있는 마음을 주세요. 디모데후서 3장 16절에서 17절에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그러니 주님, 저를 가르쳐 주세요. 책망해 주세요. 훈련시켜 주세요.
저를 빚어 주님의 형상에 합당한 사람으로 만들어주세요. 아무도 보지 않는 자리에서도 진실하게 살아가는 사람이 되게 하시고 진리를 사랑으로 말할 줄 아는 사람, 인기보다 거룩함을 선택하는 사람, 말씀 위에 굳게 서서 담대히 걷는 사람, 일상의 모든 순간 속에서 예수님을 반영하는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성령님, 제 삶의 모든 부분에 오시기를 초대합니다. 저의 생각, 결정, 관계, 습관, 과거, 미래, 모든 방, 모든 서랍, 닫아두었던 모든 문을 열어드립니다. 하나님, 제가 강할 때에도 약할 때에도 변함없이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성장하는 동안 기다려주시는 인내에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다시 제 마음을 주님께 드립니다. 저의 시선과 사랑과 순종을 주님께 드립니다. 성령님, 저 안에서 자유롭게 일하소서. 아름답고 능력 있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기도가 당신의 마음에 닿았다면 아멘이라고 댓글에 남겨주세요. 이 기도의 모든 축복이 지금 예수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에게 임하시기를 기도합니다. 혹시 개인적인 기도가 필요하신 분이 계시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기꺼이 여러분을 위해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화가 여러분과 항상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